자, ABC 중에서 아기 머리가 정상적으로 엄마 골반을 잘 통과할 거는 어떤 머리일까요?
A.
A요.
그렇죠. A가 제일 이쁜 자세죠.
네.
엄마 골반을 통과할 때 여기 후천문하고 대천문이 있는데 이 후천문이 엄마 골반의 정중앙에 자궁경부하고 맞아야 돼요. 그래야 아기가 자궁경부도 열리기 쉽고 빨리 내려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선진부가 대천문이에요. 여기는 시간이 좀 더 걸립니다. 여기는 이마가 되고 여기는 코가 되죠. 이 두 애는 조금 내려오기 힘들어서 이런 경우는 바로 응급으로 수술을 해야 되고요. 이거는 이제 골반을 통과하는 과정인데 여기가 아기 통과하는데 제일 좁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기가 이렇게 옆으로 평소에는 항상 옆으로 누워 있어요. 귀와 귀 사이가 가장 넓은 공간에서 내려오려고 봤더니 앞뒤가 짧아요. 좌우가 넓죠. 애가 이렇게 밀고 내리면서 돌려요, 머리를.
아, 네.
그래서 엄마 골반으로 내려오면 여기 입구에 가장 좁은 곳에 딱 걸려요. 여기서부터 아기 머리가 얼마만큼 뾰족해지고 길어지냐에 따라서 엄마 골반에 오랫동안 끼어 있거나 이제 쉽게 나오거나 이거를 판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경산모들은 아기 머리가 분만하고 나면 예뻐요. 근데 이제 초산모는 엄마 골반을 통과하는 과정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기 머리가 길어지는, 아, 아기가 많이 힘들었구나, 아니면 쉽게 나왔구나, 이걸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대천문, 여기는 소천문. 그래서 아기가 최대한 수그린 상태에서 자궁 경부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통 올 때마다 아기 머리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자궁 경부가 이렇게 열려요. 그러면서 뒤에는 여기 천골이라고 해서 굉장히 큰 뼈가 있는데 절대 안 움직이죠. 그럼 우리 아기는 어디로 갈까요? 이제 요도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근육들도 또 있어요. 그래서 앞쪽이 확 열리고 뒤쪽은 항문 가까이 근육이 쫙 열립니다. 애가 밀고 이렇게 내려와서 위로 올라와요. 치켜 올라온다 보시면 올라와서 자궁 경부가 여기서 이렇게 다 열리면 질 입구로 애가 통과해서 내려와요.
아, 네.
질 입구에 3, 4cm 정도 애기 머리가 정도 보이게 되면 저희가 분만 준비를 하게 됩니다. 질 입구가 이렇게 한 3, 4cm 보이겠죠.
네네.
분만 준비하면 회음절개를 가운데로 저희는 이제 주로 많이 해요. 옆으로는 나중에 하면 많이 아파해서 가운데로 많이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애기가 이제 엄마 질 입구로 빠져나오겠죠. 그때까지는 열심히 힘을 주셔야 됩니다. 자궁문이 10cm가 다 열려서 애기가 엄마 골반을 통과하는데 머리는 이렇게 해서 엄마 질 입구까지 딱 나왔어요. 근데 엄마가 느낌이 왠지 화장실 가고 싶은 느낌이 드니까 애기 머리 나오는 순간 꽉 조여요, 항문을. 그럼 어떻게 되죠?
목 졸리는.
그렇죠. 애기 목 졸려요. 딱 풀어주셔야 돼요. 먼저 풀어주시면 애기가 머리를, 아까 이렇게 있던 아이가 머리를 이렇게 돌려요. 그래서 몸하고 일직선이 딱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살짝 머리를 내려주면 위에 어깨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리면 아래 어깨가 나오면서 몸이 이제 밖으로 빠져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탯줄이 걸려 있어요.